자, 그래서 지금은 default method하고 static method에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래서 패키지는 제가 한번 따로 만들게요. 클래스가 아니죠. 인터페이스죠. 자, 만약에 인터페이스가, 자, 요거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간단하게 디폴트하고 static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인터페이스 중에서. 자, 그러면 인터페이스 중에서 요거를 할 때 정리를 하는 거니까 우리가 com java, 오늘 배운 인터페이스를 정리하는 거니까 그냥 inter라고 하고요. 네, 인터페이스니까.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그냥 my inter 1이라고 할게요. my inter 1. 그냥 간략하게 my inter 1이라는 인터페이스. 아무 이유는 없어요. 그냥 연습하려고 하는 거니까. 자, 우리 여기에 디폴트라는 키워드를 주면 뭔가 인터페이스에서 내용을 가지면 안 되지만 기본적인 내용을 갖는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method라고 할게요. Default method로 할까요? D, M, E, T, O, method. 자, 이런 식으로 할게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끝나야지만 되는데 얘는 내용을 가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default method라고 이렇게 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static이 붙고요. 그리고 그냥 return type 없이 그냥 s method라고 하고요. 얘는 그냥 system out static method라고 한번 정의해 볼게요. 자, 이게 인터페이스니까 얘 자체는 우리가 객체가 될 수 없다고 했죠? 반드시 얘를 상속받아서 구현한 애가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그죠? 자, 그럼 여기에 얘를 상속받아서 구현할 수 있는 그래서 이름은 impl 한 다음에 my inter 이렇게 할게요. Impl my inter라고 그냥 이름은 주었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으니까 implement 구현해야 되겠죠? 누구를요? 아이고. 자, 누구를요? my inter 1이라는 애를 상속을 받았습니다. 그죠? 어? 근데 뭔가 좀 이상해요. 원래 기본적으로 인터페이스라고 하면 내용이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걔를 구현한다라고 여기 딱 하면 반드시 뭐를 구현하세요 라고 여기 표시가 돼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 그냥 써도 된다는 얘기 같죠? 정말 그런지 우리 한번 이제 실행이 가능한 데모라고 하고 메인을 체크한 다음에 만들어 볼게요. 그죠? 그럼 여기서 온전한 클래스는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implement my inter 얘죠? 얘의 im이라는 객체를 만들고 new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죠? 자, 그리고 im 점 했더니 뭐가 나오죠? D method라는 게 하나 나오네요. D method. 그죠? D의 method라는 게 하나 나옵니다. 어? 이 D의 method는 뭐냐면, 자, 천천히 좀 해볼까요? 자, D의 method는 아까 디폴트로 정의한 i였어요. 그죠? 디폴트로 정의한 객체였다는 거죠. 자, 이번에 implement myInter 점. 자, 그럼 우리는 my 아니 impl my inter라는 클래스가 얘를 상속받았고요. 이 안에는 디폴트와 static이 있는데 디폴트와 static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디폴트와 static 있었죠? 자, 디폴트와 static이 있었는데 얘를 상속받아서 구현한 애는 얘만 보이네요. 그죠? 얘만 보여요. 디폴트만 보이죠? 디폴트. 그럼 뭐 얘를 실행해 봐야 똑같이 디폴트 method라는 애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원래 인터페이스인 myInter에 점하면 S method가 나오죠? S method. 자, 다시요. 차이점을 볼게요. 천천히 다시 하겠습니다. 원래 인터페이스가 있는데 여기엔 두 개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디폴트인 애가 있고요. 하나는 static인 애가 있어요. 두 개 다 내용을 갖고 있죠. 자, 원래는 내용이 없어요. 언제? 자바 1.8 이후부터, 자바 1.8 이후부터 요런 애들이 생겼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어떤 형태를 갖는 애들. 자, 그런데 디폴트하고 static이 구분되어 있네요. 자, static이 붙은 애들은 클래스 이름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데모의 입장에서, 아, 이거 실행하는 입장에서 상속 여부와 상관없이 my inter라는 요 인터페이스 자체는, my inter라는 애는 인터페이스 자체는, 그죠?
객체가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얘는 얘 가지고 쓸 수 있는 애들이 없지만 static 있기 때문에 클래스 이름에 점하면 static method로 호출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인터페이스에 static한 애들은 얘로 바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얘를 사용. 실행을 하면 당연히 S method라고 나올 거예요. static method라고 나올 거예요, 얘가. 자, 그러면 디폴트인 애들은 어떻게 쓰냐? 여기 디폴트인 애들은 구현을 해야 된다는 거죠. 누가 구현했어요? 요 클래스가 받아왔어요. 그런데 구현을 안 해도 내용이 있기 때문에 강제로 구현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데모에서는 객체를 통해서 호출할 수 있는 애는 디폴트, 그렇지 않은 애는 클래스 이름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 인터페이스의 디폴트는 디폴트로 선언된 method는 어떻게 쓴다고요? 상속을 받은 객체를 통해 사용하고, 그죠? Static은 상속과 관계없이 인터페이스 이름으로 사용한다는 거죠. 사용한다. 자, 그래서 인터페이스 안에는 디폴트하고 static 두 개가 존재할 수 있는데 static은 우리가 예전에 한번 static 배웠잖아요. 클래스 이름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상속 받아서 구현하지 않고요. 근데 디폴트인 애들은 구현은 돼 있지만 걔를 쓰기 위해서는 객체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객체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구현을 할 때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죠. 어떻게 구현을 하냐면, 자, 얘가 구현할 수 있는 애를 한번 implement 보면 D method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D method라는 거를 override 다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D method를 다시 사용. 그죠? 그러면 여기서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자동으로 이런 코드가 생겼죠. my inter 1을 상속받은 클래스는 얘를 재사용, 아니, 그 override 다시 구현할 수 있는데, 그죠? 그럴 때 D method라는 애가 원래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죠? 이런 내용. 그런데 super의 D method라고 하네요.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지만 원하는 형태로 쓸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my inter에 my inter 1에 my inter 1이라는 거는 그 인터페이스 자체죠. 그래서 클래스 이름을 쓰면 s method를 쓸 수 있고요. S method를 쓸 수 있고, 그러면 디폴트를 어떻게 쓸까? 디폴트를 어떻게 쓸까? 디폴트인 애를 호출할 때는 my inter 1에 점 슈퍼라는 걸 통해서 d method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D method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자, static은 바로 쓰고 static이 아닌 애들은 이렇게 슈퍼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데모에 가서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 My interface 1에 점, 근데 슈퍼가 없죠. 자, 슈퍼라는 애는 어디에 존재해요? 상속 관계에 있을 때 부모 클래스에 대한 거니까, 그죠? 이 슈퍼라는 건 반드시 상속 받았을 때 일반 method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필요하면. 그러면 여기서 D method를 호출하면 인터페이스의 static과 일반 디폴트 애를 동시에 호출하는 경우가 되죠. 그래서 my 여기에 아까 이름이 D method였나요? 잠깐만, 죄송해요. D method. D method를 호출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두 개가 다 나오는 거죠. D method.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예를 한번 들어본 거예요. 근데 막상 그렇게 사용 빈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static 중에 <clears throat> 아니, 죄송합니다. static이 아니라 인터페이스는 이런 식으로도 사용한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nnotation에 대해서 한번 설명은 내일 하고요. 오늘은 배운 거를 한번 토탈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인터페이스 가면서 많이 헷갈렸죠? 자, 그러면 정리하기 위해서요. 패키지를 하나 두고 정리를 할게요. 패키지 이름은 뭘로 구분할까요? com.java. 정리니까 <clears throat> 정리가 영어로 뭐죠?
그냥 total이라고요. Total. 오늘 배운 거에 그냥 total이에요. 자, 오늘은 뭘 배웠었냐면 클래스에 대해서 복습을 하면서 상속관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각종 우리가 객체지향 언어에서 나오는 중요한 개념들, override, overload, 그리고 멤버 변수의 존재 유무에 따라서 걔들을 적절하게 초기화할 수 있는 생성자들을 살펴봤고요. 그리고 상속관계에 있으면 부모가 있고 이렇게 통일된 구조가 있으면 그 밑에 자식들은 자기 자신의 객체를 자기 자신의 타입으로 저장하는 게 아니라 부모 타입으로 저장할 수 있다. 이게 바로 객체의 다형성. 그래서 객체가 다양한 형태로 나오는 거니까. 그럼 반대로 매개 변수로 전달되는 그런 형태도 다형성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자, 다형성을 이용한다는 얘기는 타입을 하나로 통일시키지만 실제 들어있는 객체로 동작하게끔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와 자식 간에 같은 이름의 함수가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왕이면 강제로 해주는 게 바로 추상화 기법. 그래서 부모가 추상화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면 걔를 반드시 자식에서 구체화 시켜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부모에서 어떤 함수들이 추상화되어 있으면 자식들은 반드시 걔를 멤버로 갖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다형성을 이용할 때 그 함수는 모두 갖고 있는 거에 되니까 우리가 다형성을 이용해서 부모 타입을 통해 모두가 갖고 있는 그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실제 부모 타입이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자식 객체라고 하면 그 해당하는 자식에서 다시 재정의한 그런 method가 호출되는 그런 결과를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인터페이스라는 거는 이렇게 추상화 요소가 한두 개 있는 게 아니라 모든 클래스의 method가 다 추상화 요인이다. 심지어 변수 자체도 값을 저장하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변수형 상수로 되어 있다고 하면 얘는 인터페이스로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인터페이스를 바꿔서, 그죠? 인터페이스를 바꿔서 프로그램을 쭉 실행하고 났는데 뭔가 인터페이스에 대한 함수 이름이 바뀌거나 했을 때 그러면 단점이 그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은 애들 모두 다 바꿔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러한 단점을 없애려고 디폴트라는 그런 method를 제공할 수 있게끔 했고요. 디폴트가 붙으면 우리가 약속한 것처럼 좀 다르게 내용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디폴트는 아니지만 static이라는 키워드가 붙으면 클래스 이름 자체로, 인터페이스 클래스 이름 자체로 실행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인터페이스에 있는 method를 사용하려면 걔를 구체화한 클래스가 필요하고요. 근데 그 클래스가 상황에 따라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한번 쓰고 버린다. 그럴 때는 익명 클래스 형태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어디부터 정리를 해야 될까요? 클래스에서 상속받고 하는 건 이제 조금 알겠죠? 여러분 인터페이스가 많이 헷갈린 것 같으니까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하는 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예전에 우리 많이 했던 방식 중에서 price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 Price. 자, 그래서 price는 인터페이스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요. new의 클래스가 아니라 인터페이스에 price라는 가격이에요. 인터페이스 가격. 그죠? 인터페이스 가격이고요. 얘는 public int price, 기본적인 가격이 뭐였냐면요. 우리 예전에 했었죠? 일시 100, 1000만, 25,000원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이에요. 25,000원 가격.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Int라고 할까요? int get price라는 함수를 제공하고 있는데 내용은 없어요. 내용은 없어요. 왜? 상황에 따라서 얘가 할인율이 적용된 가격을 줄 거예요. 자, 이 인터페이스의 역할은 뭐냐면 그냥 가격을 관리하는 거고, 얘를 상속받아서 뭐 어른 요금, 청소년 요금 이런 체계를 한번 구축해 볼 거예요. 어른 요금, 청소년 요금. 자, 그래서 이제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어떤 클래스냐면 어른이니까 adult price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는 implement, 상속을 받아야겠죠? 누구? Price를 상속을 받을 거예요. 그럼 여기 빨간불 들어오죠? 왜냐? 요거 추가해야 되잖아요. get price.
자, 어른은 할인율이 없기 때문에 얘는요, 얘는 price를 그냥 return할 거예요. 인터페이스에서 공통으로 갖고 있는 금액 있죠? 그럼 걔를 그냥 바로 return할 거예요. 할인율이 없어. 그죠? Adult price는. 자, 그리고 청소년은 teenager라고 하고요. Teenager, 아니 teen이라고 해요. Teen price라고 하고요. 얘도 상속을 받아요. 누구? Implement price를 상속을 받고 구현하는 겁니다. 그죠? 자, 얘는 할인율이요. 할인율이 어떻게 되냐면 기존의 price에 price 마이너스 price의 할인을 어떻게 할 거냐면 30%. 그래서 0.3이죠. 0.3을 곱한 금액의 price를 해서 빼줄 거예요. 그런데 에러 표시가 났네요. 뭐죠? cannot convert double을 int로 바꿀 수 없다. 자, 무슨 말이죠? Price가 int 형태였고 price 곱하기 0.3은 price 곱하기 0.3은 정수 곱하기 실수. 정수 곱하기 실수는 이 price를 실수로 바꿔서 실수 형태가 되겠죠. 자, 그리고 int 이렇게 바꿔볼까요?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이 값을 반환해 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우린 이번에 뭘 만들 거냐면 클래스를 child price라는 요금 체계를 만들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implement 누구요? price라는 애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바꿔주고 애들은 좀 할인율 세게 갑시다. 기존의 price 가격에다가, 그죠? 기존 price에 곱하기 할인율은 0.8%, 0.8%. 그리고 여기를 정수로 바꿔서 이렇게 구현을 했나 보죠. 자, 그럼 이러면 뭐 어려운 거 없죠. Price를 상속받았어요. Price는 기본적으로 얼마였지? 얼마 갖고 있었죠? 25,000원이. 그리고 getPrice라는 함수를 갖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얘를 상속받은 애는 전부 다 getPrice를 재정의, override 하는데 어린아이와 어른과 청소년 요금체가 다르니까 할인율이 각각 달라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메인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데모라고 하고요.
자, 입장객을 받아요. 입장객을 받습니다. 처음에 들어온 사람은 어른이면 get adult price, 네, adult price라는 객체를 만들고 쭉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adult와 child와 teen price는 전부 다 price라는 공통된 타입을 가지고 있잖아요. 상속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price prices 복수, 그리고 얘는 배열이니까 이렇게 배열 표시를 해주고, 자, 얘는 여러 명을 받는 거죠. 어떻게 해요? 자, new adult price, 어른이 들어왔어. 자, 그리고 new child price, 그리고 new teen price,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임의로 막 합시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child 뭐 애들도 많이 오고, 그리고 10대들도 많이 놀러 왔어요. 그리고 어른도 조금씩 왔어요. 어른도 이렇게 왔어요. 자, 이렇게 세미콜론 해가지고 저게 배열에 저런 사람들이 입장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른 요금이 책 부여됐고, 아이 요금, 어린이 요금, 10대 뭐 이런 식으로 요금이 부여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얘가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계산. 그죠? 자, 계산을 하려고 여기다가 또 뭐라고 하는 것보다 여기 위에 자, static이 붙은 함수는 그 안에서 호출한 애들도 static이 되어야 되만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void static total price라는 이런 함수를 만들고요. 매개 변수로 price 타입에, 아이고, void, 아, static void, 그죠? static void price 배열 형태의 prices 이런 형식으로 함수를 하나 만들 거예요. 사용자 정의 함수요. 그리고 여기서 뭘 할 거냐면 for each를 이용해서, 그죠? for each를 이용해서 똑같이, 자, 여기 헷갈리니까 p라고 할게요. 여러 개 온해 중에 p에서 아, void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int라고 할게요. 그리고 int total 금액은 0으로 초기화한 다음에 total 금액에다가 계속 합산을 해 나갈 겁니다. p.getPrice라는 것만 호출해주면 끝이죠. 그죠? 그리고 return 해줘야겠죠? return total이라고 해주면 이 함수가 하는 역할은 price 타입의 배열을 받아서 걔를 순환하면서 getPrice만 계속 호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실제 객체가 뭐든지 간에 우리는 관여 안 해도 되는 거죠. 지금 알아서 계산해주죠. 알아서 진짜 들어있는 진짜 real 타입의 객체에 해당하는 getPrice를 호출해서 값을 가져와서 계속 누적하겠죠. 그래서 걔를 메인에서 호출해서 쓸 거예요. 호출해서 쓸 거고요. 아, 요거 tin 요거 저장을 안 했기 때문에 에러가 났었네요. 네, 요거. 그리고 얘도 메인에서 너무 길어. 그래서 얘도 뽑을게요. static void make price라는 이런 함수를 통해서, 그죠? 요 내용 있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컨트롤 X 해가지고 요 안에 넣고요. 아, void가 아니라 얘를 반환하는 걸 만들게요. 얘를 반환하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 그리고 return price를 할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는 값, 그냥 배열을 만든 거예요. 데이터를 만들고 얘는 초기화한 거고. 그죠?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메인에서는 그냥 어떻게 해요? price 형태의 배열의 ARY는 make price 함수 호출해서 만들고 그리고 get price 아니죠. total price라는 함수를 통해서 total price 함수를 통해서 값을 int total 이렇게 받은 다음에 main은 심플하게 total은 플러스 total이다 라고 표현해주면 간단하죠. 그죠? 간단하죠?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잠깐 실행해 볼게요. 에러가 있는지요. 네, 에러는 없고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